풀로 이십 개씩이요. 아씨, 나 구강부 사고 발라놨는데 다가 내 삼억.
When there's no hope hiding, no chance concealing what deep down I felt for you.
좆됐다.
Oh, I regret for losing the one who loved me, I can't go back to.
아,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눌렀어. 좆됐다. 다시 올리자.
Dust, memories and frame a past we simply let be. But I don't close the door, waiting a chance for when we'll be back again. You make me feel so crazy, still in love with you. You make me feel amazing when I'm next to you. You make me feel so crazy, my heart breaks for you.
왜 벌써 클립을 딸 수 있어? 미쳤다, 이 게임. 이 게임인데 이거 유튜브?
When there's no hope loving for you who saw me before I knew who I'd be. What I have around me means nothing to me if I can't share it with you. Walking through all the
자, 나가자. <laughs> 늦었다. 십만 원 더 들어갔다. 자, 이십만 원 들어갔으니까 이제 무조건 붙여야 돼요.
어, 뭐야, 수정이라고요? 어, 그러네. 큰일 날 뻔했다. 씨발. 나 만원 왜 질렀어? 아니야. 어차피 또 지를 거야. 소드스미스 개최에 온 걸 환영한다. 어, 드디어 십 강 갔어. 이제 한 또 십만 더 쓰면 십 강 십일 강 보내줄라나? 만원만 질러봐, 만원만. 혹시 모르잖아. 십이 트요? 안 합니다. 당신이 복좀 주면 합니다. 그만큼 풀로도 좀 주고요. 아, 쳐오는 것 봐. 미치겠다. 지금요? 복좀 다 쓰고 까보죠. 아, 딴 데 가자고? 얘 새끼야 그런지, 씨. 이 새끼 좀 못하는데?
그런 장비로 문제 없는 거다?
꿈인가? 아... 틀딱 새끼도 내가 봤을 땐 도움이 안 돼, 이거 그냥. 역시 강화는 폰고족이죠?
A few moments later.
아이씨, 생각해봐도 어이가 없네. 사십만 원이면 돈가스가 김밥나라에서만 사십사만 원어치야. 아, 뭐야, 사십사 그릇어치야. 어차피 이거 많이 사도 좋은 게 없잖아. 한 개씩만 사, 그럼. 어! 드디어! 드디어 붙었어. 어, 진짜. 드디어 붙었어. 진짜, 아, 씨발. 다섯 개 안 사길 잘했다. 진짜 잘했다. 방금 울 뻔했다, 나 진짜. 아씨. 이제 십이 강? <laughs> 이제 십이? 안 쓰는 무기인데, 이제. 물론 오십만 원 선을 좀 많이 넘긴 했는데. 맞아요. 이게 좀 무기가 선을 많이 넘긴 했어요. 썸네일을 이따구로 만들어서 그런가? 다음부터 썸네일에 동신이 얼굴 박아놓고 거기 모자이크 해야겠다. 슉, 슉슉, 동신 넘어. 슉슉, 슉슉. 이제는 이게 십일 강을 찍었으니까 당분간은 매일매일 방송 키면서 해방 퀘스트를 진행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천천히.